안녕하세요, 디테일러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번에 이어서 음, 꼬르비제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그의 나이 오십이 채 되기 전에 발표했던 어, 공간 구성의 네 가지 원칙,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간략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어, 꼬르비제는 삼십오 년에 어, 그가 천구백이십 년대, 그러니까 거의 이제 전성기라고 볼 수 있는 그 천구백이십 년대 어, 지었던 그 주택들에 대해서 총 네 가지 요소로 공간을 어떻게 내가 설계를 했는지 어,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그걸 이제 명문화시키고 발표를 하게 되는 거죠. 어, 찬찬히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어, 그의 라로시 주택, 이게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거는 이제 평면을 어, 유기적으로 계속 붙여 나가는 거예요. 필요한 공간이 있으면 그거를 평면상에서 붙여 나가서 만들어지는 건축 형태가 되는 거죠. 어, 라로시 주택을 보면은 어, 평면이 딱 그렇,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는 상당히 유기적이다. 이 흐름이 어, 평면으로서 다 보여져요. 어떤 식으로 필요한 공간이 구성이 되었는지 보여지는 반면에 어, 뭐랄까 약간 위계성이 상실될 염려가 있는 거죠. 어떤 공간이 거실을 위주로 뭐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나 이런 게 약간 위계성, 하이어라키적인 면에서 좀 부족할 수가 있다라고 그는 얘기를 했고요. 어, 위계성을 조성을 해주면 음, 아주 설계하기 용이하고 또 아주 효율적인 그런 설계 방법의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슈타인 드몬지 주택입니다. 이 슈타인 드몬지 주택을 보면은 어, 네모난 박스 형태로 생겼어요. 이거 두 번째 유형은 어, 외형을 먼저 정해놓고 그 안에 내형의 공간을 만족시키게끔 배치를 한다라는 개념인데요. 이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이 매우 어렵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 이유는 당연하죠. 첫 번째는 평면, 필요한 평면대로 붙여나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어, 하지만 외피를 먼저 정해놓고 겉에 형태를 먼저 정해놓고 안에서 이제 필요한 거를 다 짜맞추고 빼려면은 굉장히 어려운 형태임이 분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것은 매우 어렵다. 하지만 어, 이는 정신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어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꼬르비제가 제창했던 그런 형태 중에 필로티 구조도 같은 예인데요. 그는 건축물이 부각되기를 원했어요. 그 멀리서 봤을 때도 그 건축물의 그 볼륨이 어, 대지하고도 떨어져 가지고 그 하나의 개체로서 어, 좀 집중받기를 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는 두 번째 유형이 당연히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이 두 번째 유형에서는 어, 박스로 먼저 짜기 때문에 어떤 뭐랄까 그 외형을 먼저 이제 단순하게 정하기 때문에 아주 순수하다, 어, 아주 프리즘적으로 순수하다라는 그런 어떤 고결성 같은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배조주택이라는 모델을 대표로 하는 유형인데요. 어, 두 번째하고 약간 비슷해요. 사각형 모양이에요. 예, 사각형 모양이지만 두 번째 유형에서 말씀드린 것과의 큰 차이점은, 두 번째는 이제, 어, 조적식 구조일 경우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굉장히 어려운 구조 형태지만, 이 세 번째는 어, 그의 대표적인 구조 이론이었던 도미노 이론을 적용시킨, 어, 그런 배조주택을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제 내력벽에서 자유로운 거죠. 현대 건축의 다섯 가지 요소가 적용되는, 어, 그런 형태의 설계 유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외부적으로도 만족스럽고 내부를 구성하기에도 용이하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이것은 이제, 어, 외부는 이제 사각형으로 만들더라도 이 힘은 벽이 아니라 기둥과 보, 슬라브를 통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내부의 공간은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어, 내력벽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내부 공간은 내가 입맛에 맞게 다 자유자재로 적재적소에 필요한 공간을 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외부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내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고, 그 외부가 정해지면 내부도 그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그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네 번째는, 어, 삭제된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의 가장 대표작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빌라 사보아를 예를 들어서 보자면, 이 평면으로 보면은 네모 안에서 삭제된 형태가 명확하게 드러나요. 어떻게 보면은, 어, 위에 세 가지를 총 집대성한, 어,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세 번째 형태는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채워가고 그거를 조화시킨다는 반면에, 마지막은 이 전체를 하나의 매스로 본 것 같아요. 예, 이 네 번째 유형은 이 전체 박스를 하나의 매스로 보고 층층으로 나눠서 거기에 필요 없는 거를 뺀다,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어, 설계 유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네 가지 형태를, 어, 대략 좀 짚어봤는데요. 제가 대학교 시절에, 저는 이제 물론 공학을 전공을 했지만 이 학년까지는 공통수업으로 설계를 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설계 방학 숙제를 줬을 때가 기억이 나요. 그때 교수님께서 어떤 주택을, 어, 좀 프리하게 자기가, 어, 다 설계를 해서 모델링까지 다 해와라 라는, 어, 과제를 내주셨는데, 되게 막막했어요. 처음에 아예 무에서 무언가를 설계하게 되면은 진짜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그럴 때 이런 개념을 좀 알았더라면 어, 좀 폭넓게 좀, 그리고 논리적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찌됐든 뭐, 어, 건축가 초년생이거나 뭔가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이 르꼬르뷔지에의 네 가지 공간의 유형을 참고를 하시게 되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짚어봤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